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56회 김포시의회 임시회 제3차 도시환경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1항 의사일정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오늘 본위원회 회의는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에 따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의 있는 위원 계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서류 제출 보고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지방자치법 제49조, 같은 법 시행령 제46조, 그리고 김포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9조에 따라 감사 시 필요한 서류의 제출 및 보고를 요구하는 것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하고 의장을 통하여 관계기관에 통보하게 됩니다. 사전 배부해드린 행정사무감사 자료 요구 목록은 위원님들의 의견과 요청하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정 업무보고, 예산안 등 각종 안건 심사에서 지적된 사항 등을 반영하여 작성되었습니다. 서류 제출, 보고, 요구의 건에 대해 수정이나 보완하실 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의 있는 위원님 계십니까? 그럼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서류 제출, 보고 요구의 건을 배부해드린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는 위원 계십니까? 이의 있는 위원이 안 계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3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지방자치법 제49조, 같은 법 시행령 제46조, 그리고 김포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9조에 따라 감사 시 증언 및 답변인의 범위를 정하고자 하는 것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하고 의장을 통하여 관계기관에 통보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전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대상 기관의 증인, 참고인 출석에 대해 수정이나 보완하실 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의 있는 위원님 계십니까? 그럼 의사일정 제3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증인, 참고인 출석 요구의 건을 배부해드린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는 위원 계십니까? 이의 있는 위원이 안 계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하여 금일 본위원회에 상정된 안건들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이후 안건에서 확인되는 단순 오자, 탈자, 누락 등에 대한 의안 정리는 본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